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가드보키스님 어서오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으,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 다리 좀 해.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호, 그 정도쯤이야.
설아크아님 어서오세요.
호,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입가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조금 도와줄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입가이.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갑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갑니다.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명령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명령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동. 목표 위치는 갑니다. 전진 앞으로.
아니네. 나가라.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커맨더로드님 어서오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갑니다.
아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확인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그렇게 하죠.
갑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목표 위치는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주십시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시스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